안녕하세요. 어, 저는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 학과장 성지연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먼저 여러분들이 저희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에 합격하신 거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이 나중에 입학하셨을 때 여러분이 대학생활 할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저희 선배분들께서 준비하셨어요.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임상병리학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학교 들어오시기 전에 어, 미리 임상병리학과를 한번 이제 경험해 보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학생활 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저 임상병리학과 어, 발표 순서는 저희 먼저 학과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학과 행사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어, 졸업생들이 어떻게 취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어, 하려고 합니다. 먼저 임상병리학과 소개할게요. 어, 저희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의 그 영문명은 Biomedical Laboratory Science, 그래서 저희 약자로 비엠엘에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저희 대학교의 교육 목표 및 인재상입니다. 이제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는 미래 바이오헬스 산업을 선도할 미생물 전문 임상병리사 양성을 교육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어, 임상병리학과예요. 그래서 임상병리사를 길러내긴 하는데 특히 미생물 쪽에 집중을 해서 미생물 분야에 좀 더 많은 어, 지원을 그리고 진, 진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교육과정인데요. 어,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어, 기초부터 탄탄하게 밟아 올라가서 최종적으로 저희 일반 진단검사, 특수진단검사, 체외진단검사, 분석 개발 능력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카테고리를 보시면 총 이제 네 개의 카테고리로 저희가 이제 교육과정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단계 단계별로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문과, 이과 얘기들을 좀 많이 하셔요. 어, 내가 문과 나왔는데 가능하냐라고 얘기하시는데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어, 생화학이라던가 그리고 생물학이라던가 이런 게 교양에 다 이제 그 깔려져 있어요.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 학과 어, 문과, 이과 학생들 거의 오십 대 오십이거든요. 그리고 문과 졸업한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 분야에서 지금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 저희 과에 동아리가 두 개가 있어요. 탁축군하고 파이토켐이라고 하는 건데, 탁축군은 네, 제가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미생물 전문 임상병리사라고 했죠. 미생물을 좀 특성화시켰는데, 어, 여러분 미생물이 좋, 좋을까요? 나쁠까요?
어, 사실 나쁜 미생물보다는 좋은 미생물이 훨씬 많아요. 여러분들 생활 속에 있는 우리가 미생물을 이용해서 먹는 음식도 꽤 많거든요. 대표적인 게 막걸리죠. 어, 저 막걸리 되게 좋아하는데 어, 저희 막걸리 동아리예요. 사실 탁주군이. 그래서 미생물 가지고 막걸리도 만들고 식초도 빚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미생물들 연구를 해요. 그래서 탁주군에서 하고 있는데 저희가 어, 예, 막걸리 만들어서 먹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학술진흥재단에 논문을 투고를 해서 저희가 이게 이제 케이씨아이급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계속 논문을 투고하고 이제 분석도 하고 그리고 자기 분야에서 연구도 하고 그래서 그 기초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파이토케미라고 하는 그 동아리는 저희 권혁우 교수님께서 담당하시는데요. 어, 천연물질을 추출을 해서 천연물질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을 해서 그게 어떤 생리활성 기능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역시나 어, 다양한 그 학술대회에서 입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보람된 동아리 활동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 또 특성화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희가. 어, 첫 번째 경험 네트워킹인데 이거는 실제로 배지 제조 회사라든가 아니면 시약회사에 어, 저희 삼, 사학년들이 학생들이 나가서 이제 거기서 일을 하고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어, 이제 그 배운 것들을 실무에다가 적용을 시켜보는 그런 경험들을 쌓게 되는 거고, 이제 그러면서 나중에 취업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지자체 대학협력 기반 지역혁신 사업에 선정이 돼서 저희가 지금 삼 년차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게 오 년 사업인데, 어, 이 그 리스 사업에서 저희가 이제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이 리스 사업에서 공유대학에 신청을 하게 되면 한 학기당 백만 원의 장학금을 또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그 실험 실습 기회가 있고, 그리고 연구도 할 수 있고, 실제로 저희가 시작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복숭아 그 전통 발효식초도 제조를 해서 시작품을 만들었었고, 그리고 포스트바이오틱스 유명하죠. 저희도 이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고 발표를 합니다. 어, 이렇게 저희 이제 학과 이제 그 기본적인 교육과정과 또 이제 특성화 프로그램 말씀드렸고요. 저희 학과 행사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임상검사센터라고 하는 행사를 해요. 이게 뭐냐면, 어, 극동대학교에 이제 임상, 임상병리학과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임상병리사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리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극동대학교 재학생 그리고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해마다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어, 무료 건강검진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통 저희 참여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 참여를 하시고요. 저희가 이 학년이 검사를 하고 삼 학년이 샘플링 채혈을 하거든요. 이제 코로나 때는 못했어요. 코로나 때는 어, 할 상황이 아니어서 못했는데 저희가 이거 이제 팔 회까지 계속 해왔고요. 내년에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병원 실습 갔다 오면 저희가 또 이제 병원 실습 발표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엠티, 체전, 오티, 단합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 극동대학교를 이제 충실히 다니고 이제 다 이제 마스터가 되고 그리고 나서 국시 합격하게 되면 취업을 하시겠죠. 그래서 한림대 성심병원, 뭐 아주대병원, 서울의료원, 신촌세브란스, 강남 삼성병원, 한림대병원 정말 다양한 분야에 취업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구리보건소라든가 녹십자, 그리고 서울경찰청, 국과수 이런 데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어, 들어오셔서 정말 열심히 저희랑 같이 일을 하시고 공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전화번호고요. 저희 학회장 그리고 부학회장 전화번호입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음, 톡 남겨주시거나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 극동대학교 임상병리학과 소개 짧게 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